진짜 사람 한 명도 없었어. 아, 오늘 금요일이구나. 금요일이야? 금요일이야. 네.
오케이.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저랑 만나보실 브랜드는 코스트퍼킬로라는 국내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제 옆에 같이 나와주신 분은 이제 코스트퍼킬로 팀에서 MD를 맡아주고 계신 관계자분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나 아니면 전체적인 디자인에서 디테일에서 여러분들이 보고 짚고 넘어가셔야 될 부분 이런 것들을 저랑 얘기하면서 인터뷰식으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아이템들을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어떤 부분을 보고 어떤 부분에서 이제 브랜드가 신경을 썼고 이런 부분들을 같이 조금 보면 좋을 것 같아서 먼저 인터뷰를 같이 이렇게 진행하고 저랑 이제 뒤에서 아이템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브랜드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코스트퍼킬로는 이제 홍대 클럽 문화를 선도하는 핸즈와 모데시의 대표 구민현, 카시나의 대표 이은혁, 그리고 슬리버커 출신의 이제 디자이너 듀오 이현석, 이인우 이렇게 같이 모여서 만들어진 프로젝트 팀이고요.
네. 네.
저희 일명 코스트퍼킬로는 이제 물건들이 세상에 나오고 성장기, 성숙기를 거쳐 쇠퇴기를 거치는 순환 과정처럼 이제 마케팅 이론에서 좀 영감을 받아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희가 주로 표현하고자 하는 부분은 쇠퇴기인데 이 부분에 걸쳐 있는 여러 가지 물건들이나 감정들이 주 영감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확실히 쇠퇴기에 초점을 조금 맞추신 만큼 옷의 러프한 디자인이나 아니면 디테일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들어갈 거라고 저는 예상이 돼요.
네.
그리고 살짝은 뭐 빈티지한 dyeing이나 이런 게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데 맞으신가요?
네네. 아, 네.
네.
정확하게 잘 포인트를 집어주신 것 같습니다.
아, 네. 이제 사실 한국 패션씬에서 이렇게 조금 디테일이나 디자인이나 아이덴티티가 과감한 브랜드를 보는 게 제 경험에서는 되게 오랜만이에요. 왜냐면 스트릿이 잠깐 주춤했던 시기도 있고 이제 이런 스트릿 브랜드들이 잘 나오지 않았는데 혹시나 이제 이런 시장에서 코스트퍼킬로만이 보여줄 수 있는 강점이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조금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네. 저희 CPK의 강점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현재로서 가장 눈에 띄는 강점은 이제 오랜 시간 옷을 직접 만들어 본 경력에서 오는 모델리스팅. 그러니까 이 모델리스팅이라고 하면은 이제 옷을 개발하고 구조를 만드는 이제 디자인이 제일 큰 강점이 아닐까 싶고요. 저희는 보통 샘플링이나 레퍼런스 제품을 두고 디자인하지 않고 패턴을 그리는 이제 첫 선부터 마지막 완성까지 경험과 이제 디자이너의 이제 머릿속으로 이제 생각해서 이제 작업을 합니다.
아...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 그 모델리스트, 이제 패턴을 짜시는 분들이 그런 부분들이 사실 저는 옷을 만들 때 가장 어렵다고 생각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뭐 아이덴티티를 정하고 디자인을 넣고 후가공 처리하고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요리를 만들 때 재료 선정이 제일 중요하듯이 저는 옷의 기초가 패턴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그런 부분이 좀 메리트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말씀을 듣고 나니까 네, 그런 부분들이 좋은 것 같네요.
네네.
저는.
맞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저희의 이제 차별성을 이제 만들어주는 것들이죠.
오기 전에 브랜드에 대한 아이덴티티도 살펴봤고 아이스 매거진에 이제 등재되어 있는 내용도 살짝 보고 왔습니다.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이번 시즌 테마는 이제 Disobedient, 불복종이라고 하죠.
네.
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영감을 얻은 조금 구체적인 부분이랑 이런 반항적인 이미지가 옷으로 옮겨졌을 때 어떤 부분에서 조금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아이템 볼 때 주목해서 보면 좋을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아, 보통 이제 퇴근을 조금 늦게 하는 편이에요.
네.
이제 그러면서 이제 밤에 아무도 없는 그런 거리를 이제 혼자 걷고 있으면 이제 스쳐 지나가는 여러 가지 물건들이 조금은 이제 감성적으로 느껴질 때가 있곤 합니다. 뭐 폐점한 가게 이제 불 꺼진 뭐 쇼윈도에 이제 멋진 제품들과 그 앞에 이제 던져져 있는 뭐 그런 쓰레기들, 그리고 가게 주인이 이제 독특한 취향으로 이제 좀 꾸며진 허름한 물건들, 그리고 그런 거에서 이제 좀 보여지는 이제 귀여움들. 그래서 이제 무심결에 이제 방치되어 있는 이제 낡은 여러 가지 물건들이 뭐 나름의 이제 재미를 느끼며 뭐 이제 거리를 뭐 걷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영감을 얻고 옷들을 하신다고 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번에 들어가 있는 프린팅 중에 딤즈란 아티스트 분과의 콜라보가 같이 들어가 있는 어떻게 보면 협업이죠.
네네. 네네.
로고를 같이 작업하신 제품들이 있다고 해요.
그쵸, 그쵸.
그런 부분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면.
아, 네. 일단 이제 저희와 이제 협업을 한 그래피티 아티스트 딤즈는 이제 서울을 기반으로 한 이제 그래피티 아티스트인데, 이제 그분이 하는 작업들이 이제 저희가 추구하고자 하는 이제 강점들에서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과 이제 같이 함께 작업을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도 이제 뭐 한국 시장에서 이런 과감한 스트릿 브랜드도 오랜만에 봤다 이런 말씀도 드렸고, 사실 이런 게 노출이 조금 제가 느끼기에는 꺼려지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네.
저는 그런 점들이 꺼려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면 조금 되게 러프한 매체잖아요.
네네.
유튜브가 노출이 되는 것도 불특정 다수에게 노출이 되고, 어떻게 조금 이런 식으로 컨택을 하시게 됐는지 그런 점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유튜브에 이제 참여하게 된 계기는 아무래도 이제 시대적인 흐름이 이제 제일 크고요. 이제 뭐 어쨌건 유튜브라는 이 채널이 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즐기고 있기에 저희도 이 흐름에 따라서 이런 옷들을 이제 좋아하는 사람들 혹은 처음 접한 이제 분들에게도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되고자 해서 이렇게 연락드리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연락을 먼저 이렇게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이제 브랜드를 모르고 구매를, 디자인만 보고 구매를 했던 적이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와서 또 촬영을 하면서 옷들 보고 룩북 사진도 보고 이제 담당자분과 얘기도 나눠보니 여태까지 제가 조금 많은 브랜드를 다루고 이랬지만 가장 제가 추구하는 영상이 좀 가까운 영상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감도 사실 있어요.
아, 네네.
그래서 오늘 같이 옆에서 잘 도와주시면 제가 조금 더 <laughs> 잘 해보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간단히 아이템 보면서 디자인적인 포인트나 패턴에서 신경 쓴 부분이나 이런 거 조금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거 한 번 더 조금 쉽게 이제 보시는 분들한테 다가갈 수 있게 이제 같이 아이템을 보면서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처음에 들어왔을 때 요거 제일 눈에 띄었거든요. 이 제품. 이 제품 이제 제가 그냥 딱 처음에 봤을 때 드는 생각은 셋업으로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굉장히 디테일들이 많은 옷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이제 목걸로 들어간 이런 테이프 부분이라던가 지퍼 뒤쪽에는 로고 있는 부분이랑, 사실 제가 좀 여쭤보고 싶은 부분은 색감이 되게 특이해요. dyeing 들어간 게 되게 특이해서 약간 화이트도 아니고 그거 더 너무 하늘색에 가깝지 않은 약간 민트톤의 컬러, 이런 거는 어떻게 좀.
모터 자켓이라고 해서 약간 바이크 스타일에서 영감을 받아서 나온 제품인데요.
네. 네.
Garment dyeing 기법으로 이제 염색을 한 제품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컬러는 이제 이 모델은 총 3가지고요.
아,
테이프로 디테일을 넣거나 뭐 이제 팔 쪽에 이런 자수 디테일이 조금 포인트가 되는 제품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팔 쪽에 이런 스냅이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좀 팔품을 줄여서 이런 식으로 약간 A라인으로 이제 연출을 할 수도 있고 아예 슬림하게 아예 다 이렇게 조여서 입으실 수도 있는 제품입니다.
아, 아, 어. 팔통을 여러분들이 자기 무드에 맞춰서 표현하실 수 있는 부분, 이런 부분들 얘기 듣고 보니까 굉장히 좀 범용성이 좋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리고 요즘 조금 많이 쓰는 이런 에어백 소재 같은 느낌도 저는 느껴졌어요. 그래서 셋업으로 입었을 때 조금 메리트가 굉장히 있지 않을까.
아, 네네.
그래서 사실 뭐 자켓을 봤지만 지금 셋업 바지도 이렇게 있어요. 제가 그냥 눈에 처음에 띄는 디테일들은 이런 식으로 패턴 분할에 대해서 곡선으로 들어가 있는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런 북골 테이프 옆에 아까 이제 브랜드의 아이덴티티 이런 거 설명 주실 때 제가 조금 러프하거나 디스한 디테일, 빈티지한 디테일이 들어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테이프 옆에 연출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도 예쁘고, 이런 식으로 택 나와 있는 부분들도 좋고, 그래서 그런 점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입고 계신 제품도 네, 그래서 지금 입으신 것처럼 위에 이제 디테일이 많고 컬러감이 있는 아우터 입으셨으니까 밑에 블랙으로 이렇게 이런 식의 코디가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아, 네네. 아, 맞아요. 이 제품입니다. 아,
제가 생각하기에는. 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colorway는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사실 블랙이기 때문에 제가 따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블랙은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laughs> 네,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를 제가 조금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네.
요게 어떻게 된 옷이죠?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한 세트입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세 가지 연출을 할 수가 있는데요. 뭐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코트로 입으셔도 되고, 요거는 이제 좀 짧은 기장의 이제 그런 바람막이 형태의 이제 자켓으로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거를 레이어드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레이어드를 해서도 이렇게 연출이 이제 가능하고요.
네.
이렇게 세 가지 연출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다 보니까 이 아이템 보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겉옷과 이너를 이렇게 결합시킬 수 있는 스냅들이 있거든요, 안쪽에. 그런 부분 되게 신경을 조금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구조적인 부분에서 되게 조금 재밌는 옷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또 마찬가지로 이제 garment dyeing이 이제 들어간 제품인데요.
네.
앞에 있는 이 자켓과 이 겉옷이 이제 또 원단이 이제 소재가 조금 달라요.
네.
그래서 이 앞에 있는 짧은 자켓은 약간 좀 바시락바시락 거리는 그런 소재의 자켓이고, 요거는 좀 이제 가벼운 경량 느낌의 이제 그런 소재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사실 저는 뭐 되게 워싱 이게 지금 좋은 게 어떻게 보면은 좀 데님 느낌도 나고 그래요.
아, 맞습니다.
그래서 색감이 되게 잘 들어가 있는 부분 같고, 그 다음에 염료는 같은 염료를 쓰신 건데 패브릭이 달라서 톤 차이가 느껴지는 거죠.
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네.
이런 거는 옷이 되게 재밌네요.
아, 맞습니다.
근데 사실 쉽지 않은 옷인데 이런 것들이. 그다음에 요거는 제가 보기에는 앞에서 본 아이템들을 다 통해서 가장 웨어러블한 옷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저는 들거든요.
아, 네.
그래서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면, 제가 지금 보이는 거에서는 앞판에 들어가 있는 뭐 이런 자수들이나 지퍼를 다 올리고 연출했을 때 보이는 연결되어 있는 자수가 잘 연결되는 이런 부분들이 눈에 띄어요.
네.
그것도 따로 어떻게 구조적인 부분에서 말해 주실 게 있을까요?
저희 옷들이 대부분 사실 이제 입체적인 패턴이 조금 이제 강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좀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조금 일반적인 옷들과 좀 패턴적인 이런 절개가 조금 다릅니다.
사실 그렇죠. 이런 분, 암홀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패턴을 이렇게 분할해서 잘 넣지 않는데 신경을 많이 쓰셨네요. 패턴이 다 따로 들어갔을 때 어쨌든 봉제선이 생기고 그게 하나의 판넬처럼 디자인으로 보이는 부분들이 저는 좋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이 마음에 드네요. 암홀이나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자수도 뭐 굉장히 조금 만족도가 좋은 그런 제품이지 않을까?
빈티지 워싱 가공을 또 이제 한 제품이어서 또 약간 빈티지한 연출에도 조금 잘 어울릴 만한 제품입니다.
네. 그렇네요. 이런데 카라 부분 끝에 스티치가 다 정직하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올이 풀린 듯한 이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그런 디테일에서 이제 dyeing까지 빈티지하게 들어가는 이런 느낌인 거죠. 그 다음에 사실 요거는 저는 요런 것들이 먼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사실 그냥 프린팅이나 나염 찍어내면 좀 심심하다고 생각될 수 있는데 패브릭 하나 덧대고 그 위에 이렇게 나염이나 프린팅을 찍는 거 저는 굉장히 좋다 생각하거든요. 덧댄 패브릭이 굉장히 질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게 조금 나염들이 튀고 이런 게 더 빈티지한 느낌을 살려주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모델은 또 이제 이런 부분이 이태리 원단으로 이제
이태리에서.
가져오신 원단이고.
네, 또 저희가 이렇게 공을 들여서 만든 제품입니다.
제 생각에 스트릿 브랜드들이 소비자들한테 다가가는 부분에서 가장 조금 접근성이 높은 부분이 후드나 아니면 sweat이나 슬리브라는 생각을 해요.
네네. 네네.
제가 이 얘기를 한 이유는 바로 다음에 후드를 볼 거기 때문인데, 사실 색감적인 측면에서는 저는 요거는 굉장히 처음 해봤던 자켓하고 비슷한 느낌이 들거든요.
네네.
그리고 또 따로 설명해 주실 부분이 있으면 한번 해주실까요?
흔하게 뭐 다른 브랜드에서 볼 수 없는 이런 자수와 그리고 이제 패턴적인 부분인데요. 어깨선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조금 빈티지한 느낌으로 연출을 했고요. 뒤에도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또 절개가 되어 있...
아, 절개가 한 번에 쭉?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계속 옷들을 보면서 좀 드는 생각이 패턴이 되게 입체적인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네,
요거는 혹시 레터링 그 아티스트 분하고 같이 한 그런 레터링이죠?
네, 맞습니다.
아, 원래 있는 브랜드 로고에 그 아티스트 분과 같이 진행한.
네, 맞아요.
그래서 후드가 지금 뭐 디자인적인 부분 이런 부분 설명드렸지만 이게 원단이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저희가 직접 개발해서 만든 이제 원단이거든요. 조금 약간 무게감도 있고 두께감도 있는 그런 소재.
그러니까요. 그 후드는 이런 분들이 계세요. 되게 그 후드 각이나 아니 입었을 때 무게감에 조금 포커스를 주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패브릭적인 측면에서는 무게감이나 이런 것들 원하시는 분들한테 니즈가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드네요. 사실 이 sweat은 뒤쪽에서 봤을 때 레귤러인데 앞쪽이 조금 패턴이 다르게 들어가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어깨선이 이제 좀 앞쪽으로 빼서 이렇게 소매로 이렇게 이어지고요. 뒤쪽에서 보시면은 이제 래글런으로 이제 패턴이 되어 있습니다. 접근성이 좋은 이제 그냥 크루넥인데 재미를 좀, 네.
패턴적인 부분에서 바이올레이션을 해주셔서
이제 저희 로고에 이제 이번 시즌 이제 협업한 아티스트의 또 이제 그래픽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 있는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가장 제 생각에는 접근성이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후드와 맨투맨을 이렇게 봤고요. 제가 뭐 입고 싶다 하는 거는 요거. 요것도 간단히 조금 설명을 어떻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바람막이 소재의 자켓인데요.
네.
요거는 이제 안감을 이제 보시면은 좀 약간 이런 안감을 이제 레오파드로 뒤집어서도 입을 수 있다라는 자켓입니다.
그런 느낌으로 조금 구매하시는 분들이 뭐 핏감이나 아니면 지금 나일론에 비슷한 광택감에 대해 조금 주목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 이런 광택감 같은 거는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잘 나왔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퍼나 포켓이 들어가 있는 이런 디테일들은 많이 나오는 디자인이기도 하지만 또 이런 자켓에 들어갔을 때 메리트가 되는 그런 디테일이잖아요.
네네.
그런 부분에서 신경을 많이 쓰신 게 느껴지네요. 저는 사실 이제 코스트퍼킬로라는 브랜드를 보면서 이번 시즌에도 그렇고 저번 시즌에 나왔던 팬츠들도 그렇고 바지에 조금 신경을 많이 쓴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들도 예쁘지만 지금 이 구름처럼 들어가 있는 클라우드처럼 들어가 있는 이런 프린팅들이 되게 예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요거는 어떻게 연출하신 건지 좀.
요거는 사실 원래 흰색 바지인데요. 네, 원래 흰색 바지에 이제 화이트 나염을 저희가 찍어서 그 후에 이제 하늘색으로 염색을 한 거예요.
원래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약간 좀 구름 같은 이제 느낌으로 이제, 네, 나온 제품입니다.
이런 데는 진짜 예쁘네요.
네, 그리고 이제 뭐 뒤쪽 보시면은 이런 포켓 같은 경우도 숨겨놓은 좀 그런 느낌으로
그리고 제가 지금 또 눈에 띈 점이 뭐냐면 지금 앞쪽에서는 사실 이 레이어드된 디테일 때문에 절개선이 보이지 않지만 뒤쪽에서 봤을 때 절개선이 되게 특이하게 들어가네요. 이런 식으로.
곡선적인 패턴을 조금 이제 활용을 해서 이제 나온 디자인입니다.
요거는 이 패턴이 어떻게 떨어질지 제가 궁금해서 이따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laughs> 컬러는 지금 이렇게 3개, 요것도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네.
사실 그래피티나 이런 프린팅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약간 너무 로고 플레이가 심하거나 아니면 좀 유치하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확실히 이제 아티스트 분하고 콜라보레이션 작업을 했고 지금 브랜드의 아이덴티티가 명확하게 보여지는 그런 로고 부분들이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신경을 많이 쓰셨구나 하고, 슬리브도 볼까요? 사실 colorway적인 측면에서 퍼플을 먼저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앞서 이제 설명드렸던 이제 그런 garment dyeing 염색을 한 제품이고요.
아, 네.
이제 저희 코스트퍼킬로 이제 로고와 이제 그 협업 아티스트 딤즈의 그래픽이 이제 믹스된 제품입니다.
요것도 제가 입어보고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네요. 이런 로고들을 조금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디스나 러프한 디자인들이 염색, dyeing 색감하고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조금 찾으실 이런 슬리브나 이런 제품군들이 메리트가 되게 저는 있다고 생각이 좀 들고, 이런 바지들이 쉬운 아이템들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템들을 어떻게 조금 살리셨는지 디테일이나 이런 부분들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보시는 대로 이제 디테일이 좀 많이 들어간 제품인데요.
네.
이제 일단은 뭐 이런 지퍼 같은 디테일이 보통은 이제 가려져 있잖아요.
네, 맞죠.
근데 이런 거를 조금 오픈해서 디자인을 넣어봤고요.
네.
뭐 이렇게 조그만한 미니 포켓이 또 들어가 있고, 뒤쪽에서 보시면은 이제 허리 부분에 이제 좀 사이즈를 조금 이제 좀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디테일이 있습니다.
아, 조절할 수 있는. 오히려 이런 사이즈 조절한 디테일들을 여기서 끝내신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처럼 빼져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입었을 때 또 연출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밑단 같은 경우도 이제 조금 이제 조절을 할 수 있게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네.
네.
사실 이런 팬츠들이 조금 쉽지 않은데 옆에서 보셨을 때 앞쪽 곡선이 보이거든요. 우리나라 분들이 되게 많이 찾으시는 쉐입이 보이는 바지라고 하죠. 사실 실루엣에 약간 포인트가 들어간 이런 팬츠라서 이것도 제가 입어보고 한번 또 같이 만나는 걸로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템을 쭉 봤는데 스트리트이라는 장르에서 옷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들이 뭐 프린팅이나 자수 이런 것들이 많지만 조금 그런 것들에 매몰돼서 구조적인 부분을 놓치는 브랜드들이 저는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뭐 예를 들어서 맨투맨 같은 것도 그냥 패턴 기본적으로 짜놓고 거기에 자기들 로고만 찍는 이런 것들이 저는 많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옷들을 보고 나니 구조적인 부분에 되게 언급을 많이 해주셨어요. 패턴적인 부분이나 그런 부분들이 조금 메리트가 아닌가. 로고가 들어가 있는, 그리고 프린팅이나 자수가 들어가 있는 옷들이지만 확실히 그런 부분에서 끝나지 않고 그걸 구조적인 부분과 디테일적인 부분까지 가져오는 이런 부분들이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아이템에 대해 총체적으로 해주실 말씀 있으면 해주셔도 좋을 것
네, 이번 시즌에 나온 제품이 좀 저희가 이제 앞서 잘 말씀해 주셨지만 이제 그런 패턴적인 부분에서 좀 강점을 두고 있는 시즌이거든요.
같아요. 네.
다양한 브랜드들이 많지만 이제 조금 더 유니크한 이제 그런 디자인으로 저희가 이번 시즌을 좀 소개해드렸습니다.
메리트가 될 수 있는 부분. 네. 아, 감사합니다. 저 아이템 같이 보셨고, 이제 뒤에 착장을 제가 입어보고 이제 핏적인 부분이 중요하니까 조금 이제 보여드리는 그런 식으로 하고, 네, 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일단은 요 첫 번째 보여드렸던 아우터 자켓을 입어봤는데, 여러분들이 일단 제일 먼저 눈에 띄시는 부분들은 핏적인 측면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카테고리 자체가 바이커 자켓으로 뽑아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밑에서 지금 제가 입은 부츠컷 팬츠나 굉장히 조금 스키니하거나 슬림한 팬츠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런 걸로 같이 붙여주셨을 때 약간은 섹시한 느낌의 연출이 가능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전판에서 보이는 이런 단추 버튼들이 실버로 들어가 있는 이런 디테일들이 조금 더 무드를 이렇게 끌어주는 이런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드가 빠지는 부분들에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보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라지 사이즈를 입었고 팔 쪽에 있는 스냅을 다 채워서 연출을 했는데 팔이 슬림하게 떨어지는 이런 부분들이 마음에 들어서 그런 거 간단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같은 나일론 팬츠 매칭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다음 거 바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셋업으로 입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바지에서 핏적인 부분을 좀 봐주시면 좋겠어요. 이것도 이제 라지 사이즈를 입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 여러분들이 bottom에서 힙한 느낌을 연출하고 싶으실 때 허리를 제가 지금 완전히 다 맞지는 않아요. 라지 사이즈 입었는데 살짝 큰데 오히려 그런 점 이용해서 살짝 내려 입어서 밑에서 신발과 만났을 때 먹어주는 이런 부분들이 좀 힙하게 연출될 수 있거든요. 그런 점들 봐주시면 좋겠고, 이 아이템은 색감이 너무 예뻐서 제가 지금 이 상태로 집에 갈까 이제 고민을 하는 그런 느낌인데 <laughs> 입었을 때 패턴이 떨어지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는 아까 제가 두 번째에서 보여드렸던 자켓인데 저는 입어보니까 그런 생각이 조금 들어요. 연출을 두 가지 정도로 끌고 가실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아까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자켓처럼 똑같이 섹시한 무드를 연출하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약간은 사이즈를 한 사이즈 정도 다운하셔서 핏하게 입으시거나 아니면 semi-over로 가져가셨을 때는 밑에서 약간은 와이드한 팬츠 가져가셔도 같이 붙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스트리트한 무드에서도 조금 가져가시기 좋고 락시크나 약간은 Japanese풍의 섹시한 브랜드 느낌으로 가져가셔도 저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입체적인 패턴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잘 보이실 수 있게 제가 입고 한번 이렇게 옆에 앞에 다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자, 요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리버서블 자켓인데 일단 입고 나니 여러분들이 실루엣적인 측면에서 약간 메리트가 느껴지시나요? 밑단에서 지금 제가 스트링을 조여놨지만 자연스럽게 곡선으로 떨어지는 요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숏한 자켓, 요런 자켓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뺐을 때 팔통이 A라인으로 떨어지는 요런 약간 귀여운 맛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거 봐주시면 되겠고, 사실 요거는 지금 제가 스트리트한 연출을 위해서 이 leopard 부분으로 입었지만 뒤쪽에서 한 번 더 같은 자켓을 다른 무드로 표현하는 거 여러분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다음 것까지 보시면서 두 개를 같이 어떤 무드로 뺐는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방금 입었던 자켓을 제가 리버서블로 돌려서 이제 나일론 쪽이 나오게 이렇게 입었는데, 사실 이런 것들은 스트리트에서 쓰시기 좋아요. 왜냐면 스트릿 자체에서 많은 분들이 패브릭을 뭐 나일론도 쓰시고 약간 기능성 소재들을 같이 착장에 섞어주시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이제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사실 고프코어 쪽에 조금 초점을 맞추고 지금 제가 입은 옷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밑에는 아픽스의 팬츠인데 이것도 사실 위쪽이랑 비슷한 소재감, 터치감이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톤 차이를 약간 색깔 쓰실 때 여러분들이 굉장히 조금 어디서 보기 힘든 조금 특이한 컬러입니다. 그래서 밑에도 약간 오묘한 색깔 팬츠 같이 붙여주셔서 매칭하시면 유니크하게 연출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이것도 핏적인 측면을 제가 계속 언급드렸기 때문에 이걸 입은 상태에서 한 바퀴 돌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아까 제가 그 다잉 기법에 초점을 두고 보여드렸던 바지인데, 그때 이제 색감 같은 거는 사실 여러분들이 잘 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핏감을 봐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과한 디테일이 들어간 바지들이 너무 maxi하거나 너무 슬림하게 빠졌을 때 오히려 핏적인 측면 때문에 훨씬 더 과해 보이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렸는데, 사실 저는 이런 정도의 레귤러 핏감이 정말 이런 디테일 있는 바지들 입을 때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뭐 사실 색감적인 부분 여러분들이 영상으로도 보고 계시겠지만 정말 잘 나왔습니다. 잘 나와서 요거는 제가 <laughs> 제일 마음에 드는, 그러니까 사실 제 스타일이죠, 이런 것들은. 그래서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이고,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돌아왔을 때 보이는 바지 핏이 떨어지는 부분, 앞쪽에서 약간 곡선이 보이는 레귤러 핏의 예쁜 팬츠, 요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이제 다음에 블랙 색상 볼 건데 블랙 색상도 상당히 귀엽습니다. 그래서 그거까지 한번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에서도 다뤘지만 요 슬리브라는 아이템이 너무 얇거나 아니면 핏이 안 좋아서 좀 슬림하게 떨어지거나 이러면 여러분들이 SS 시즌에 단품으로 입으셨다는 느낌을 주시는 게 아니라 이너를 입고 위에 아우터를 벗었네라는 이런 느낌으로 다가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이런 패턴적인 부분부터 시작해서 패브릭 자체를 자체 개발한 원사 쓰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영상으로 보셔도 아시겠죠? 핏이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이런 슬리브들은 가지고 계시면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디테일이 화려한 팬츠들이나 아니면 조금 와이드하고 무난한 팬츠들 가져가셔도 지금 로고가 같이 들어가 있고 돌아서 보셨을 때 보이시겠지만 그런 그래픽들이 잘 들어가 있어서 활용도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핏적인 측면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슬리브가 저는 라지 사이즈 입고 있는데 핏에 집중해서 제가 돌 때 한번 봐주세요. 스트릿 브랜드에서 나온 슬리브라고 해서 너무 과하게 maxi하게 이런 오버하게 핏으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약간 힙하다라는 느낌의 딱 그 정도의 핏감이 저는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마지막에 제가 보여드렸던 나일론 팬츠인데, 제가 아까 뭐 곡선적으로 들어간 앞에서 나오는 곡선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옆으로 서 있는 모습을 보시면 제일 정확하게 느껴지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절개선 떨어지는 부분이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저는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되거든요. 이 앞쪽으로 이렇게 보이는 쉐입이 보이는 이런 바지들, 그리고 사실 이런 쉐입이 들어가 있는 바지들이 나일론이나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약간 스트리트한 소재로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나 이 나일론 팬츠들은 너무 슬림하거나 아니면 혹은 굉장히 maxi하게 해서 카고 팬츠로 빠지는 이런 아이템들이 많은데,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밑단을 조절해서 입으셨을 때 요즘 많이 신으시는 하이류의 신발들 있잖아요. 조던이나 이렇게 앵클 쪽에 하이로 올라오는 이런 신발들을 신어주셨을 때 발목 쪽을 쫙 잡아주셔서 옆으로 서 있을 때 딱 보시면 앞쪽 쉐입은 곡선으로 가져가지만 밑단에서는 신발을 잡아줘서 약간은 뭉개지게 이런 식으로 힙한 연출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이제 돌아드릴 테니까 그 핏적인 측면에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랑 CPK 코스트퍼킬로 브랜드 같이 만나봤는데 아이템도 보고 이제 관계자분하고 같이 설명도 듣고 이렇게 진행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추상적인 부분들, 그러니까 아이덴티티적인 부분들을 옷으로 옮기는 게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에요, 여러분. 그 추상적인 부분들을 이제 시각적인 아이템이죠. 어떻게 보면 옷으로 옮기는 게 정말 쉬운 작업들이 아닙니다. 그런 부분들이 옷에 나타났을 때 어떤 식으로 반영될 수 있는지에 대해 자주 언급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놓고 봤을 때 관계자분하고 얘기도 나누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옷을 보면서 그리고 여러분한테 소개시켜드리면서 보이는 부분들도 있고 디자인적으로 발전되어 있는 그런 뭐 러프한 디테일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납득하시기 훨씬 쉬웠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만나보면 될 것 같고, 오늘도 이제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오늘 저랑 같이 만나보신 요 코스트퍼킬로 브랜드의 공홈 링크를 제가 밑에 인스타랑 같이 적어놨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에서 들어가셔서 조금 더 아이템도 자세히 보시고 이러시면 좋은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